어른들을 위한 동화. 세상에서 가장슬픈이야기 1탄. 마지막으로 남은 사람. 그는 일주일 동안 아내의 전화를 받지 않았다. 사소한 다툼 뒤였고 그는 조금만 내버려둬라며 휴대폰을 무음으로 돌렸다. 아내가 남긴 메시지들은 열어보지 않았다.
여보, 잠깐만 통화하면 안 돼? 오늘은 꼭 목소리 듣자. 그는 짜증이 났다.
왜 이렇게 예민해져 있는 거야?
그 한마디가 두 사람 사이의 마지막 대화였다. 일주일 뒤 병원에서 들은 말은 믿기 어려웠다.
아내분 발견됐을 때 이미 늦었습니다.
그는 뛰듯 달려가 아내가 덮인 천을 붙잡았다. 몸은 차갑고 작았다. 그의 심장이 무너지는 소리가 귀에서 울렸다. 간호사가 봉투를 내밀었다.
고인께서 마지막 날 남기신 메모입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종이를 펼쳤다.
여보, 나 많이 무서워. 당신이 너무 바쁠까봐 말 못했어. 일주일 동안 단 한 번만이라도 내 번호가 울리길 기다렸어.
그의 손이 미끄러졌다. 그러나 메모 아래 덜 마른 잉크가 묻어있는 마지막 문장이 있었다.
사실 아파서 연락한 거였어. 당신이 오면 살 수 있을 줄 알았어.
그는 그 자리에서 무너져 울었다. 그날 새벽 3시 18분 아내가 마지막으로 걸었던 전화 기록이 휴대폰에 남아 있었다. 그는 그 시간 방해금지 모드로 깊이 잠들어 있었다. 병원을 나서던 그는 아내에 보낸 편지함에서 전송 실패 메시지 하나를 발견했다. 전송 시간 새벽 3시 19분. 그는 그 문장을 보는 순간 숨이 멎었다.
여보, 살려줘.
그녀는 마지막 순간까지 그를 불렀다. 그는 끝까지 그 부름을 듣지 못한 세상에서 단 한 사람이었다.